자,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 레벨 데빌. 일단 해볼게요. 근데 사실 제가 아, 아 뭐야 아씨 사실 어제 한번 잠깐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까지인가 해봤어. <laughs> 해봤 해봤는데 잠깐만 여, 여기 아, 아 뭐야 아씨 아 너무 빠른데 잠깐만. 에이 이렇게 쉽죠? 아! <laughs> 오! 쉽죠? 여기까지 해봤어. <laughs> 이 다음 몰라요. 오, 오, 뭐야? 아, 씨. 어, 씨, 깜짝이야. 다음. 뭐, 가시? 이제 가시로 이제, 예! 가, 가시로 염병 떨겠네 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어? 자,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죠? 왼쪽과 오른쪽! 여기서는 가시가 있는 쪽으로 가야 돼. 왜냐면 저 가시가 움직일 거거든. 맞죠? 오오오오, 와! 아, 두 개가. 왜 빨리! 졸라 빨리 가라. 야, 딱 보니까 여기 이게 일로 움직일 거야, 뒤로. 자, 보세요.
좋다.
아, 어, 오! 자, 요게 움직이지 않고 바닥에서 또 뭐가 나올 거예요. 자, 보세요. 어? 아, 이건 너무 쉽잖아.
좋다.
어! 오케이, 알았어. 이거 가만히 있어도 돼. 가만히 있어도 돼. 응? 아하. 너무 쉽고. 이거 갑자기 좁아진다. 떨어지는 거. 어! 또, 야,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어! 아! 아니, 잘 해놓고. 가시 나온다.
가시 나온다. 가시 나온다. 가시, 오! 맞죠? 아, 쉽잖아. 아, 어. 반대로 갈 거지? 돌아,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쉬웠고요. 눈치가 너무 좋다. 이거는 뒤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안 돼요. 눌러야 돼요. 오, 뭐야, 뭐야, 씨, 깜짝이야. 에... 밟으면 안 돼. 아니, 밟아야 돼. 살, 살 좀 빼자. 나도 이렇게 버튼 하나로 살이 빠지면 참 좋을 텐데. 뒤로 가. 없어. 저기에 가려고 그러면 돌아올 거야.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어? 밟아줘. 그렇지. 앞으로 가면 안 돼. 돼. 돌아와야 돼. 아니야. 밟아. 돌아와야 돼. 아니야. 밟아. 돌아와야 돼. 아니야. 돌아와야 돼. 이거였구만. 아무튼 돌아와야 돼. 어! 오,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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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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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앞에 나온다, 앞에 나온다, 앞에 나온다, 앞에 나온다, 앞에 나온다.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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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 씨. 이 새끼들. 싸? 오. 두 번은 안 걸리지. 어딜 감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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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오! 아이씨, 정신없어. 와! 씨. 아, 저기만 색이 다른 걸 알았어야 됐는데. 아! 어, 어, 어. 어! 와라. 오. 버튼이 여섯 개. 하지만 밟으면 안 돼. 어? 어? 어, 나 안 밟았어요. 어, 안 밟았어요. 아, 뭐야, 이거. 돌아가. 뭐, 뭐, 뭐 온다, 뭐 온다. 어, <laughs> 잠깐만. 아! 아! 어, 세상 밖으로? 이렇게 가만히 보내줄. 아, 파트 투로 가라. 아이씨. 뭐지? 왼쪽으로 가. 위, 아!
폭탄이 떨어지는 거를 여기서 중간에 어떻게 숨어서 잘 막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어디니? 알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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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당하지, 이런 거. 이런 거 누가 당하는데. 아이, 누가 당하는데, 이런 거. 너무 뻔하잖아. 어? 벌써 마지막 탄이야. 반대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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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불안하게? 어? <laughs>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뭐야? 와, 뭐야, 진동이 너무 심해. 안 보여. 아! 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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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잘하는데? 잠깐만, 근데 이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와야 돼? 아니지? 아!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네. <clears throat> 두 번은 없다. 아니, 근데 이거, 아, 여기가 좀 불안한데? 여기였나? 여기였나? 어. 어? 아. 뭐야? 어? 이거 다 먹는 거다. 다 먹는 거지. 다 먹으면 열리는 거지. 끝난 거지? 끝난 거 맞지? 어! 아이씨. 아까 근데 좀 그랬거든. 눈치챘거든. 중간에 뭔가 폭탄이 섞여 있을 거라고 나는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아주 그걸 악질처럼 넣어놨네? 아! 이제 알았다. 완벽히 이해했어. 뭐가 폭탄인지. 오케이. 뭔지 아까 완벽히 알았지. 아, 이것 때문에, 어? 고작 이거 하나로 이렇게 오래 걸릴 게 아니었는데 말이지.
가자. 클리어! 어? 뭐야? 뭐지? 어? 너 눈 왜 그렇게 떠? 뭐지? 뭐냐? 어? 뭐야? 왜, 왜 이러는 거지? 불안하게? 뭐지? 뭐야? 어? 뭐지? 어, 굉장히 불안한데? 어? 아. 어? 아. 클리어! 아, 이게 약간 지옥에서 탈출하는 그런 거였네. 자, 클리어 했습니다. 나중에 뭐 레벨이 추가될 수도 있다네요. 그러면 나중에 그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자, 레벨 데빌. 어, 별거 아닌 게임이었습니다. 제 피지컬로 다 찍어 눌렀고요. 이런 게임은 너무 쉽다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에 다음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